친구들 안녕. 오늘은 나무꾼의 멋진 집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봤어요. 우리 나무꾼의 멋진 집이 어떤 걸까요? 한번 볼까요? 나무꾼의 멋진 집. 나무를 베어서 새 집을 지어야지. 나무꾼이 숲으로 갔습니다. 나무꾼은 숲속에서 큰 나무를 찾아냈습니다. 좋아, 이 나무로 정했다. 이 나무라면 멋진 집을 지을 수 있을 거야. 나무꾼이 나무를 찌으려고 하는데, 어머, 얘가 누구예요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미국 너구리가 얼굴을 내밀고 말했어요. 우리 집을 베지 말아요. 아니면 더 멋진 집을 지어줄 거예요? 좋아, 멋진 집을 지을 테니까 사이좋게 함께 살자. 나무꾼이 힘차게 도끼를 들어 올리자 후, 후. 이 나무를 베려는 거예요? 올빼미가 잠에 취한 얼굴로 내다보았습니다. 멋진 내 집을 지을 거야. 그렇다면 내 집도 만들어 줄래요? 좋아, 좋아. 모두 함께 즐겁게 살자. 틀림없이 멋진 집이 될 거야. 그러자 다람쥐들이 얼굴을 내밀고 말했습니다. 여기는 우리 놀이터예요. 이 나무를 베면 새 놀이터를 만들어 주어야 해요. 다람쥐들이 놀이터라고? 조금 힘들 것 같지만 좋아, 만들어주지. 이번에는 새가 날아와서 말했어요. 이 나무에는 우리 집도 있단 말이에요. 하늘 다람쥐도 날아와서 말했습니다. 이 나무는 우리들 점프대예요. 나무꾼은 어찌할 줄을 몰랐습니다. 이거 큰일이구나. 하지만 어떻게든 해보지. 근데 또 여우, 너구리, 토끼, 게다가 멧돼지까지 다가왔습니다. 작은 거미도 내려왔습니다. 우리들 부탁도 들어주세요. 우리들 부탁도 들어주세요. 우리들 부탁도 들어주세요. 나는 언제나 이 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요. 낮잠을 잘 곳을 만들어줄 거지?
이 나무에는 자란 버섯은 아주 맛있어요. 버섯을 따지 못하게 되는 건 싫어요. 내 집도 잊어버리지 마세요. 나무 밑에는 예쁜 꽃이 피거든요. 꼭 꽃이 피도록 해주세요. 나는 이 나무에다 부딪히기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. 멧돼지는 부딪히기 연습을 한대요. 큰일 났구나. 큰일 났어. 모두가 함께 사는 집을 지을 수 있을까? 나무꾼이 고민에 빠졌어요. 어떡하면 좋아요? 그때 흔들흔들 나무 밑동의 흙이 솟아올랐습니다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나무꾼이 깜짝 놀라서 비켜서니까 불쑥 큰 곰이 기어나왔습니다. 나도 같이 살 수 있어요? 아, 모두 함께 살 수 있는 집은 만들 수 없어. 나무꾼 어떡해요? 그래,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. 조금만 기다려. 나무꾼은 허둥지둥 뛰어갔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리고 많은 짐을 수레에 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너희들에게 부탁하겠는데 나를 이 나무에서 살게 해줘. 이 나무같이 멋진 집을 지을 수 없겠어. 좋아요. 모두 함께 같이 사이좋게 살아요. 동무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. 그럼 어떤 집이 되었을까? 짜잔! 정말로 멋진 집을 나무에다 만들었네. 그 친구들이 모두 다 같이 이 멋진 집에서 살 수 있게 되었대요. 끝! 우리 친구들도 사이좋게 같은 이웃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요. 사랑해요. 안녕.